나이가 들면서 얼굴이나 손등에 나타나는 거무스름한 얼룩 검버섯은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진 않지만 나이 든 증거 같아 거울을 볼 때마다 신경이 자꾸 쓰이게 합니다. 검버섯은 멜라닌 색소가 침착되어 생기는 양성 종양으로 얼굴이나 손등, 팔 등 자외선에 노출되기 쉬운 곳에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즘은 잦은 야외 활동으로 인해 40대 이전에도 많이 발생하는 색소질환인데요. 한번 생긴 검버섯은 방치하면 색이 짙어지고 점점 커져 나이도 들어 보이고 인상도 어두워지게 됩니다. 피부과 치료를 받으면 금방 호전은 되지만 시간과 비용이 만만치 않아 진료를 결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검버섯 기미 제거 방법과 피부 관리법, 그리고 검버섯에 좋은 음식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세포의 노화를 막아주고 피부 미백과 자외선 차단, 콜라겐 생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럼 비타민C가 풍부한 레몬으로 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레몬은 비타민C와 구연산이 풍부한데요. 이는 피부 색소 침착의 주범인 멜라닌 색소를 분해하고 피부 각질을 제거하여 피부톤을 밝게 하며 검버섯과 기미 잡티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좋은 레몬으로 만드는 레몬 꿀팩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는 레몬 반 개, 꿀 2에서 3 작은술, 밀가루입니다. 깨끗이 씻은 레몬을 반으로 잘라 즙을 짜주세요. 레몬즙과 꿀을 1:1 비율로 넣고 밀가루로 농도를 맞춰가며 섞어주세요. 피부에 펴발라 10분에서 15분 정도 후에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내시면 됩니다. 팩을 한 후에는 꼭 로션이나 크림을 발라주셔야 합니다. 특별히 진한 검버섯이 있으시다면 면봉에 레몬즙을 묻혀 검버섯 위에 콕콕 찍어 발라주세요. 20분 정도 그대로 두셨다가 찬물로 씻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레몬즙을 바르고 10분 정도 만에 피부가 따끔거리신다면 참지 말고 물로 씻어내주세요. 그리고 차차 적응하도록 시간을 조금씩 늘려주시면 됩니다.
레몬은 강한 산성 성분의 과일이기 때문에 피부 테스트를 꼭 하시고 너무 자주 하면 피부의 각질층이 얇아져 오히려 검버섯과 기미가 생길 수 있으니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만 하시기 바랍니다. 재료도 간단하고 만들기도 어렵지 않으니 레몬 꿀팩으로 광나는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검버섯 제거 방법은 녹두팩입니다. 녹두에는 피부 미용에 좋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특히 비타민과 아미노산이 피부 탄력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 피부 각질과 노폐물 제거에 뛰어나고 피부톤을 밝게 하고 색소 침착이나 잡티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녹두로 팩을 만들어 손등이나 얼굴 등에 바르면 검버섯이 연해지거나 없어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녹두팩 만드는 재료는 녹두가루, 우유, 꿀입니다. 그릇에 녹두가루 3스푼을 넣고 우유를 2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원하시는 농도에 맞춰 우유의 양은 조절하시면 됩니다. 걸쭉한 반죽 상태가 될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보습 효과에 좋은 꿀 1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깨끗하게 세안한 피부에 고루 펴 발라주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지난 후 미온수로 마사지 하듯이 씻어주세요. 깨끗이 씻은 후에는 보습제 꼭 바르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거울 속 내 얼굴이 한결 환해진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검버섯은 피부 표면의 각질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고 멜라닌 색소가 증가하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각질을 약하게 만들어주면 검버섯 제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팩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피부가 연한 눈과 입 주변은 피하시고 너무 오래 있으면 팩이 마르면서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들면 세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모든 천연팩을 하시기 전에 피부에 잘 맞는지 테스트를 꼭 하셔야 합니다. 손등이나 손목 등 살이 약한 부위에 팩을 살짝만 묻히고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2분에서 3분 정도 지나도 피부가 붉어지거나 이상 반응이 없으면 그때 얼굴에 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팩은 밤에 주무시기 전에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는 팩을 한 후에 약해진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자극이 되기 때문입니다. 팩 만드는 게 번거롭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바나나입니다. 먹기 좋고 맛도 좋으며 1년 내내 구하기도 쉬운 바나나가 이제 여러분들의 피부까지 좋아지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껍질 속에는 구연산뿐만 아니라 비타민도 풍부하여 검버섯이나 기미 완화 등의 피부 미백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를 깨끗이 씻어서 알맹이는 맛있게 드시고 껍질은 마사지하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볼이나 이마 등 검버섯이 난 자리에 껍질의 안쪽 흰 부분을 문지르는 건데요. 열심히 문지르시다 흰색이 갈색으로 변하면 새 것으로 바꿔주시면서 10분 정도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검버섯이 진한 곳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하시되 눈 주위의 살은 약한 편이니 조금 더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 마사지를 한 후 바나나 껍질의 영양분이 피부에 흡수될 수 있도록 10분에서 15분 정도는 유지하셨다가 미온수로 깨끗하게 세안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3번 정도 꾸준히 하시면 거울을 보실 때마다 미소가 지어지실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서 겨우 없앤 검버섯은 조금만 방심하면 다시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검버섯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매주 2번씩 최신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검버섯이 생기지 않게 도와주는 음식, 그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시금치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채소입니다. 그중 엽록소와 비타민이 풍부하여 미백에 효과적이고 피부 속 유해균까지 제거해줍니다. 또한 시금치에는 엽산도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세포의 성장과 재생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당근입니다. 아삭하고 달콤한 맛이 나는 당근은 풍부한 영양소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는데요. 특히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C도 풍부합니다. 이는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세포의 재생에 도움을 주며 피부를 밝게 유지시켜 줍니다. 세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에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호두에 많은 오메가3가 피부 염증을 줄이고 피부 세포막을 강화하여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요즘은 잦은 야외 활동으로 중년층에서도 검버섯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흡연, 과음, 자외선 노출 등의 외부 영향으로 인한 외인성 노화는 노력으로 늦출 수 있습니다. 외인성 노화를 막는 첫 번째는 피부 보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피부 보호 장벽이 무너져 외부의 자극에 더욱 민감해지고 세포 재생 능력이 떨어져서 검버섯 같은 색소 질환을 유발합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물을 자주 드시고 로션이나 크림을 잘 발라주셔야 합니다. 특히 겨울에는 보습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하는데요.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세라마이드 등이 포함된 보습크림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보습에 좋은 방법 중 하나가 1일 1 마스크팩입니다. 이는 유명 연예인들도 빼먹지 않고 꾸준히 한다고 할 만큼 피부 보습에 효과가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것입니다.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 장벽이 허물어지면서 검버섯, 주근깨, 기미와 같은 색소 침착뿐만 아니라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도 깊어집니다. 자외선은 멜라닌 세포를 자극하여 피부의 색소를 생성하게 하는데 이 색소가 과도하게 침착되면 바로 검버섯이 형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와 같은 피부 보호 제품을 꼭 사용하시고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는 상황에서는 적절한 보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자외선 차단제도 잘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실 때는 SPF 50 이상, PA는 +++ 이상 제품을 선택하시고 바르실 때는 얼굴뿐만 아니라 목까지 꼼꼼히 발라주세요. 그리고 4-5시간마다 덧발라주시고 혹시 땀을 많이 흘리셨다면 꼭 덧바르기를 해주세요. 주무시기 전 세안은 꼼꼼히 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뇌가 살아나는 손 운동 하실 시간입니다. 손을 많이 움직이면 뇌가 활성화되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니까 틈나실 때, TV 보실 때 자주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선 준비 운동부터 해볼까요? 박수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살살 하시는 것보다 조금 힘주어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손가락 끝을 서로 톡톡 쳐주세요. 이번에는 손등을 툭툭 쳐주세요. 손등은 손바닥에 비해 자극을 주는 일이 드물기 때문에 골고루 쳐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쳐주세요. 마지막으로 손을 쫙 펴서 스트레칭 시켜주세요. 이 준비 운동도 뇌에 자극을 주는 동작들이니 빼먹지 말고 꼭 해주세요. 그럼 손가락 운동 시작해 볼까요? 허리를 쫙 펴시고 팔은 옆구리에 붙여주세요. 한 손은 주먹을 쥐고 한 손은 펴주세요. 이렇게 주먹 쥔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펴주시고 펴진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접어주세요. 자, 숫자를 세면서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손가락 끝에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 양손을 쫙 펴주세요. 엄지손가락에 다른 손가락들을 차례로 부딪혀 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까지 검버섯 기미 제거에 좋은 천연팩과 피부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들과 지인들에게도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